자, 이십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정의되어 있고 다음 조건 모두 완전 만족시킨다. 가의 조건이 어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어, inverse 한 거랑 엑스 마이너스 삼을 넣고 플러스 b 한 거랑 같다. 그리고 직선 x는 마이너스 일은 함수 요놈의 그래프 한 점근선이다. 이놈의 또 점근선 구해줘야겠네요. 그놈이 요놈이니까. 근데 일단 에프엑스를 다음과 같이 좀 바꿔봤습니다. 일반형에서 이제 표준형으로 좀 바꿔봤고, 그때 우리 f 인버스에 대해서 한번 찾아볼게요. f inverse. 어, f 인버스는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요놈이 y다 라고 되어 있는 거죠. xy 바꿔보겠습니다. y, 어, x는 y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a 플러스, 어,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일 될 거고, 일 넘겨주면은 음, x 마이너스 일은 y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a에 마이너스 이. 그래서 음, 양변에 역수 취할까요? 자, 요놈은 x 마이너스 일분의 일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분의 y 플러스 이. 양변에 곱합시다. 곱하면은 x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는 y 플러스 이. 양변 이를 뺄게요. 그러면 어, y는 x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. 얘가 바로 f inverse x입니다. 일단 f inverse x 구했고, 그 다음에 fx 마이너스 삼의 플러스 b가 무엇인지 구해야 되기 때문에 얘는 x 마이너스 삼 넣어, 여기 넣어주, 넣어주겠습니다. 넣어주면은 x 마이너스 삼의 플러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삼의 마이너스 a의 플러스 b 될 거고, 이거 좀 계산해주면 일단 x 마이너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의 플러스 b가 된다. 어, 근데 형태를 보니 어, 아니죠. 이거 좀 바꿔줘야겠네요. 맞죠? 요 놈은 x 마이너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로 바꿔주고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. 그리고 플러스 b까지 해주면 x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에 플러스 b에 플러스 일이네요. 요 형태와 요 형태가 같아야 된다. 근데 앞에 부분 같죠? 뒤에 부분만 같으면 되죠. 그럼 b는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거 알 수 있네요. 맞죠? 일단 가에 의해서 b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 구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나를 구해줘야 될 것 같은데, 나는 요놈의 이제 어, 합성함수 한 거니까 넣어봐야 되네. 맞지? 좀 복잡하겠네요. 에프엑스의 f는 x 대신에 요거 전체를 다시 넣은 거죠. x 플러스 이분의 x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플러스 이 분의 x 플러스 이분의 x 플러스 a의 마이너스 a 이렇게 될 겁니다. 요거는 좀 통분시켜서 계산해주면 x 플러스 이분의 어, 보이나요? x 플러스 이분의 x 플러스 어, 삼엑스의 마이너스 a의 플러스 사 이렇게 되나 맞죠? 여기도 x 플러스 이분의 어 요거 곱하면은 x 플러스 a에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되네. 이거 없어지면서 요놈 분모 올 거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a에 플러스 사 분의 어, x 플러스 a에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이에이 형태 될 것이고, 요거를 조금 바꿔주면은 얘의 점근선을 찾아줘야 되죠. 얘 점근선 여기 위에 보면은 여기 보면은 직선 x는 마이너스 일이 x에 대한 점근선이 x축의 그 어, 어, y축, y축이랑 동일한 그 점근선이 마이너스 일이라 했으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한 거죠. 그래서 요 놈을 좀 표준으로 바꿔줘야 됩니다. 어, 바꿔주면은 얘는 삼의 x 삼을 묶어주고 그러면은 마이너스의 삼분의 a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나요? 이렇게 분의 뭔가 되겠죠. 근데 우리 어쨌든 알고 싶은 x축을 얼만큼 이동했느냐니까 요, 요거로 요, 요 값이 바로 x축으로 평행이동한 값이죠. 그래서 아, 삼분의 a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했구나. 근데 그놈이 결국 마이너스 일이랑 같아져야 되니까 아, 따라서 네, 따라서 따라서 삼분의 a 마이너스 사가 결국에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겠구나 라는 거. 그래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삼이 되고 넘겨주면 사가 되고 a는 일이 되나요? a는 일이고 b는 마이너스 삼이다. 그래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a 빼기 b는 일에다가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삼 빼면 사니까 정답은 이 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